그런 것들은 없었었고요. 사실 어, 영화라는 어떤 쾌감이 어, 현실에서 어, 이루어지는 일들, 그리고 음, 또 영화적으로 표현해서 조금 더 어떤 제시를 할 수 있는 어떤 매체이기도 하고요.
그렇죠.
그런 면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어떤 큰 부담감이나 그런 게 없었고, 또 저희가 촬영할 당시에는 물론 어, 이 정도의 어떤 시국이 될 거라는 예상을 하지 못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당황스러운 것들이 있고, 사실 저희가 비꼴려고, 그러니까 약간 비틀어서 찍었던 이런 장면들이 현실과 너무 막 맞아떨어져서 당황한 쪽은 저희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서 어떤 통쾌함을 느꼈으면 좋겠고, 또 이 시국에 조금 음, 다 같은 마음일 것 같은데 어, 좀 절망에 빠져 계시다면 이 영화를 통해서 또 어떤 희망을 보셨으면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한강씨 캐릭터를 통해서 이번에 좀 관객들이 봤으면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?
글쎄요, 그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시나리오를 읽고 그리고 촬영하고 촬영을 마쳤을 때 시국이 이런 시국은 아니었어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한 조직에 대한 풍자와 해악이 들어간 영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용기 있는 시도라고 생각을 했고, 그 용기 있는 어떤 작업을 선택한 한재림 감독과 그리고 배우들에게 굉장히 큰 어떤 그 애정을 느꼈어요. 그리고 아, 영화가 개봉되면은 아마 굉장히 큰 공격을 받을 수도 있겠다. 그 공격을 잘 감당을 해야지라는 어떤 그런 결심도 있었고요. 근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그런 지금 시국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국민들의 의식이 깨지고, 사실은 그전에는 다들 알고 있는 비, 그 비합리적인 어떤 요소들이었는데 다들 그냥 가만히 묵인할 수밖에 없는 것을 영화라는 힘을 빌어서 저희는 시-, 그거를 좀 세-, 관객들과 공감을 하려고 시도를 했던 거고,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시국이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화에 대해서 이 영화가 갖고 있는 시의성을 놓고 이제 굉장히 많은 평가를 해주실 거라고 보는데, 사실 그 시의성과 이 영화를 한번 즐기고 나서의 문제가 아니라 이 영화가 던지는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는 어떤 합리적인 권력, 합리적인 권력의 나눔, 합리적인 그 법의 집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그것들을 요구해야 되는 게 우리의 질문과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. 한강식을 통해서 무엇을 보일까라는 것은 사실 이 캐릭터를 통해서 그냥 어, 배우가 저렇게 망가질 수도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. 왜냐면은 그렇게 시스템 안에서 권력 뒤에 숨어서 아주 그 우아한 척, 품위 있는 척 하면서 그들이 보-, 행하는 어떤 그런 우아한 말이 그 안에, 안에 숨겨진 그런 그 불합리하고 비정당성인, 아, 부당하고 비도덕적인 것들이 얼마나 국민들에게 처절한 폭력으로 다가가는지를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가-, 인물을 좀 이렇게 망가뜨리고 싶었어요.
네. 우리 정우성 씨의 대답을 듣고 나니 얼마나 이 한강식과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셨는지가 느껴지는 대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또.